요즘 영상이 좀 뜸했었는데 제가 여행을 갔다 와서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일단 적팀 조합을 보니까 카를로스가 있는데, 이 카를로스 진짜 귀찮습니다. 이거 그냥 테러가 무조건 날라오기 때문에 번지하거나 얘가 제일 빡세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또 트리비아가 있는 거 보니까 저 친구가 적극적으로 막을 것 같기도 해요. 저게 이제 전전판 뭐 이렇게 계속 매칭됐던 사람이라서 계속 막으러 오겠죠. 카를로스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 이번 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저 얘들 바로 막으러 오나? 막으러 오진 않고요. 오케이, 마무리했고요. 어휴, 나한테 계속 피하고, 자, 코스링 사주고요. 위로 올라가지 못하겠습니다. 지금 틀비가 죽었기 때문에 바로 살아서 올 겁니다. 막 이게 가면. 카를로스가, 무서운데? 카를로스는 제가 못 이기고요. 네. 오케이, 카를로스 날라갔다. 1번 타고 갈게요. 저 카를로스가 날라갔어요, 저쪽으로. 레베카가 살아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올 테니까. 오우씨, 난 쨘다. 얘들아, 미안하다. 난 버린다.
초과 능력이
오케이, 저 땄어. 좋아, 좋아. 오케이, 일단은 저 1번 타워 딸피 만들어놨고요. 얘들이 막고 있으려나? 일단 틀비 왼쪽.
네, 아, 뭐. 오, 소리 듣고 바로 오는 거 보소. 무섭습니다. 자, 일단 이거 계속 뺐거든요. 일단 레베카를. 이거는, 예, 1번 trooper, 1단계 trooper를 빠르게 먹고, 오케이, 뭐. 아하. 와우, 위험했다. 자, 이거는, 자, 뒤로 갑니다. 자, 버리고 째야겠다. 일단 버리고 쬐고요. 일단 막는 레베카를 뚫고 건물을 부쉈습니다. 자, 뭐 지켜야 될 저 건물이 없어졌으니까 레베카는 이제 이쪽에서, 예, 다시 좀 벗어나겠죠? 아니? 자, 틀비 어디지? 틀비 일단 오케이. 틀비 이쪽. 틀비랑 티모시. 오케이, 카를로스 죽었고. 자, 이러면은 오케이, 레베카도 중앙이죠. 쨘다. 얘 째겠습니다. 오, 쨘다, 쨘다. 아이고, 무서워. 아파라, 아파. 등딱지가 아픕니다. 등. 네, 잘못했다. 진짜 잘못했어. 진짜 일단 두세 마리 일단 뺐거든요, 어그로로. 뒤에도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틀비 위치가 안 보였던 거 보니, 예, 이제 포기했죠. 오케이. 한타를 좀 몇 마리 빼줬기 때문에 우리 팀이 터지진 않았고요. 자, 일단 넘어뜨려 준 것만으로도 전 했고요. 앞에 이게 시야가 없기 때문에 죽을 위험이 있었는데 그래도 팀을 요번에 한번 버리지 않았습니다. 좋아, 좋아. 저거는 좀 아깝네. 제가 뭐 어떻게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 윈드러너로 <laughs> 바로 찍는 거는 답이 없어요. 오케이. 먹고요. 바로 잽니다.
자, 레베카 어디지? 아, 근데 칼로스가 곧 살아나네요. 이러면은 칼로스가 곧 살아나면 제가 이제 테러를 하고 있으면은 바로 찍을 수가 있거든요, 저한테. 윈드러너로. 자, 칼로스 형님 어디 있습니까? 일단 근다 있으니까 어퍼 평타 정도만 치고 빠지겠습니다. 오, 아파, 아파. 오, 루시가 저를 살려줄 겸 칼을 또 따줬습니다. 오, 나이스. 지금 닥테, 지금 다무가 또 닥테 하고 해주고 있죠. 이러면 개이득 받습니다, 지금. 자, 이제 좀 돈 좀 더 모아서 수호타로 한번 가볼게요.
최고 최고.
<laughs> 다행히 스텔라 그래도 닥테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부정적이면은 불신이 생기기 때문에 저한테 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일단 가이무스가 오케이. 일단 스텔라 저기 있고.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일단 틀비 번지했고요. 근데 틀비가 번지해도 저한테 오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럼 뭐다? 바로 초스 받고 잽니다. 아, 참나. 잽니다. 자, 틀비 어그로 끌었기 때문에 살짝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뭐야 얘는. 너무 도일을 얕봤지 않았니? 친구야.
수반님.
자, 부수고 바로 잽니다. 카를로스 날아올 수가 있거든요. 카를로스가 날아오면은 전 답이 없습니다. 네, 뒤지는 거예요, 그대로. 윈드러너 찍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 무적 윈드러너는 막을 수가 없거든요. 무슨 캐릭터든 간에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아직까지는 no death였네요. 오케이, 공지면 먹을게요. 공지면 먹어야죠. 좋아, 좋아. 빨리 먹어야죠. 오케이. 뭐야, 땄어? 오케이. 자, 이때 어떻게 하느냐. 이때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저 팀이랑 같은 방향을 가면 안 됩니다. 같은 방향 안 가려 했는데, 레베카 막아서 안 되겠어요.
같은 방향으로 안 가고 수호타워를 깰려 했거든요. 네, 갈 수 없네. 자, 일단 팀 저쪽을 일단 보내놓고, 자, 한번 수호타워 한번 각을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솔직히 말하면 죽어도 돼요. 제가 죽어도 되는 타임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때는. 자, 이럴 때 어떻게 한다? 바로 그 수호타워로 녹이러 갑니다. 자, 일단 저 수호자가 저쪽 립을 마무리하고, 자, 일단 여기 엘프리도 있고요. 아, 호자 고장났다. 지금 철거만 때문에 고장났어 지금. 하필 또 이럴 때는 또 저게 안 따라줘. 자, 이거 어떻게 하냐, 바로! 자, 괜찮습니다. 오! 와! 두 명을 뺀 한. 와, 씨. 순식간에 오네, 순식간에. 요번에 그 카를로스 저 궁이 하약 먹었죠? 데미지가. 아, 이게 호자가 고장나는 바람에, 솔직히 말하면 호자만 고장 안 났으면은 제가 뭐 어떻게 해볼, 저기서 그 어퍼 초스까지 받고 죽었을 텐데, 아씨, 호자가 하필 계속 저기 왔다 갔다 그러면서 고장이 나 있었어요. 하필 이럴 때만 호자가 저런다니까. 참. 자, 근데 우리 팀 뭐 리스폰도 빠르고 해서 쟤네들이 정신이 있으면은 그래도 한 명은 막고 있을 텐데. 아, 모습 보였네? 젠장. 하긴 뭐 쟤네들 뭐 날라오면 되는 캐릭터들이니까 뭐 언제 어디서든 맵을 횡단을 해서 바로 오겠군요. 뭐 제가 트러블 한다 해도 뭐 막아야겠다. 자, 일단 루시랑 같이 저거 막고, 아니다, 여길 좀 막아야겠네. 자, 공지를 막아야 되겠죠. 저. 네, 저거 버리고. 자, 이럴 때 어떻게 한다? 자, 일단 틀비 뺐죠? 틀비를 일단 한타에서 뺐음. 아, 한타라기도 좀 뭐라 하네. 일단은 뭐 건물 내준 거에 어쩔 수 없었고요. 우와, 이게! 와, 나 진짜 미쳤네.
아, 죽으면 안 됐었는데. 아, 얘 말렸네, 또 팀. 저기 어떻게 된 거야? 오. 자, 괜찮아요. 이거 막을만해요. 이거 막을만합니다. 참나. 자, 초월 사이클 다르게 하고요. 야, 아까 카운터 빠졌었지. 이게 각이 나오나? 안 죽었겠지? 아, 안 죽었고. 오케이, 죽었다. 아, 이거 근다풀만 좀 빠르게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잠시만요. 오, 아프다. 자, 구급! 구급피!
즐거웠지만 여기
이런.
아홉, 열. 이제 다 챙겼어.
저는, 오케이. 저 잡으면 되는데. 잡나? 오케이. 좋았어. 자, 일단은, 호자는 일단 땄고요. 호자 땄고, 이제, 와, 일단 적팀 수호타워밖에 안 나왔구나. 이기면 4따봉. 이기면 4따봉 하겠습니다. 이기면. 아, 저건 좀 에반데.
이다냥 뽀뽀!
버려, 버려, 버려. 아, 안 좋네. 이러면. 이거 막아야 됩니다. 안 막으면 터져요.
와, 여기서 팀이 또 내절 친다고? 좀 에반데? 어떻게 버텨봐야겠네요. 자, 이거는 다시.
타나토 죽어줘.
자, 일단 틀비 땄고요.
초반적 확인.
와, 엄마! 오케이, 호자, 엄마! 와씨, 이속. 저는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이제 초스도 곧 돌아오거든요. 일단 틀비 살아나는 타이밍에 맞춰서 근다를 캡니다. 그래야 돼요. 자, 근다. 자, 이제 제가 저를 노릴 겁니다. 안 노리네. 자, 이제 끝났어, 게임은. 너희들이 아무리 발악해도 이건 이긴 게임이란 말이야. 어이구, 게임 힘드네. 자, 이건 뭐 스텔라 따봉 주겠습니다. 고생했으니까. 잘했어. Good.